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김다현 뉴스 채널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유명한 트로트 공주 김다현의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 돌아왔습니다. 최근 김태연이 내딸하자에 김다현이 뒤로 뛰어서 고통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논란이 되었지만 네티즌의 반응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들어주세요. 구체적으로 내딸하자 에피소드에서 김다현과 김태연의 사랑스러운 장면이 네티즌들에게 발견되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다현과 김태연이 무대에서 듀엣곡을 하던 내딸하자 에피소드에서 김다현은 김태연의 등에 올라타 태연을 감당할 수 없게 했습니다. 이 영상은 방송 중 바로 네이버 사이트 동영상 카테고리 1위에 올랐습니다. 김다현은 이번 쇼에서 논란이 많은 멤버였지만 이번에는 네티즌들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누군가는 다현이 매우 활동적인 사람이고 여러 번 야단을 받고 더 좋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에 다현에 대한 게시물이 나중에 좋은 일이 되기를 정말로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누군가는 김다현과 김태연의 관계가 매우 좋아서 김다현이 김태연의 등에 올라타는 것은 정상이며 논쟁할 가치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일반적으로 트로트 팬들은 여전히 김다현과 김태연 두 공주에게 특별한 사랑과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최신 뉴스가 나오는 대로 계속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TV조선 내일은 미스트롯이 서울 콘서트 1차 오픈 티켓이 매진됐습니다. 2월 4월 서울 송파구 크스포 돔에서 열리는 미스트롯이 전국 투어 서울 콘서트의 1차 티켓 판매분 1만 1000석이 결승전 방송에 힘입어 매진됐습니다. TOP7인 김다현, 김의영, 김태연, 별사랑, 양지은, 은가은, 홍지윤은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추가 출연진들은 추후 확정돼 공개될 예정입니다. 추가 티켓은 1차 오픈된 좌석과 단체 판매를 제외한 잔여석에 한해 추후 오픈될 예정입니다. 코로나19가 지속됨에 따라 공연의 진행 여부가 불확실한 상태에서 미스트롯이 측은 크스포 돔이라는 대형 공연장에서 사회 공연을 진행합니다. 미스트롯이 전국 투어는 4월 9일부터 11일까지 진행되는 서울 콘서트를 시작으로 3개월간 이어졌습니다. 영상은 여기 끝입니다. 시간을 내어 우리 채널의 뉴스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